안녕하세요. 등짝피규어의 라팔입니다. 자, 새해를 맞아서 오늘은 제가 좀 그동안 예약해 놓은 스태츄들 이 어떤 게 있나 한번 정리해보고 요것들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릴까 해요. 액션 피규어들은 좀 빼고 아, 스태츄 위주, 좀 굵직한 애들 위주로만 오늘 정리해서 한번 쭉 보여드리고 좀 여러분들께서 때 되면 한 번씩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요런 애들은 스태츄인가 하면 뭐 어쨌든 고정 포즈니까 스태츄이긴 하지만 이런 애들은 뺐어요. 이런 애들은 좀 작은 애들은 다 뺐고 어쨌든 좀 확실하게 큰 애들, 좀 굵직한 애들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시죠. 자, JND Studio의 배트맨 싱글 버전이죠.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셀리나 카일, 캣우먼, 역시 JND Studio 제품이고 이거는 올해 일 분기 예정되어 있습니다. Prime one Studio의 프로도와 골룸, 제가 골룸이 너무 인상 깊어서 예매를, 예약을 했고요. 이거는 올해 이에서 삼 분기 예정입니다. 고질라 버스트, 아, 눈에 불도 들어오고 등지느러미에도 불 들어오고 뒤에는 저렇게 고질라가 사는 해저 유적도 구현이 되어 있고요. 아, 정말 엄청 기대되는 녀석입니다. 올해 이에서 삼 분기 예, 예정되어 있습니다. 콩 버스트, 고질라 버스트와 같이 나온 애고요. 어, 저걸 식모라고 해야 될지 가죽이라고 <laughs> 해야 될지 아무튼 털이 붕숭붕숭한 애고 이거는 올해에서 내년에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
고질라 대 콩 최후의 전투 디오라마예요. 가로 백사십이 센티미터. 아, 엄청 커요. 음, 요거는 올해 삼에서 사 분기 예정입니다. 메카고질라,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예정이고요. 쿠사나기 모토코와 타치코마, 공각기동대 등장인물들이죠. 이천이십삼 년 일에서 이 분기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자, 퍼시픽림의 집시데인저 이천이십삼 년 일에서 이 분기 예정이고요. 버스트도 나올 예정이죠. 프라임원 블리츠웨이의 조커 출시가 됐는데 아직 저는 못 받았어요. 이거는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Prime one Studio 쇼케이스에서 발표됐던 물건이죠. 파이널 판타지 육 편의 마도기를 탄 티나, 이거 꼭 갑니다. 자, 조커 삼 대장의 마지막 녀석, Queen Studio의 사분의 일 쿼터 사이즈 조커, 요거 올해 일 분기 예정 되어 있습니다. 자, Spiral Studio의 킹기도라 디럭스 버전, 아, 요것도 출시는 됐는데 저는 아직 못 받았고요. 자, 버닝 고질라, 요거는 올해 일 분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아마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. 모스라 애벌레 유충 버전, 자, 이것도 올해 이 분기 예정인데 밀리지 않을까 싶고, 아, 숲의 친구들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크리스마스 때 쓰려고 주문했는데 어, 아직 출시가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. 올해 크리스마스에는 쓸 수 있게 되길 바라봅니다. 자, 잘 보셨나요? 오늘 소개해드린 애들 다 저도 엄청 기대하면서 주문한 물건들이라 오면은 꼭 리뷰하는 기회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사실 아직 출시를 모르는 애들도 있고 출시가 이미 된 애들도 있어요. 근데 뭐 언제 올지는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저도 얼른 받아서 리뷰할 수 있는 기회에 얼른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제가 요런, 요런 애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사실 오늘 소개에서는 이런 애들은 다 뺐어요. 뭐 다음에 또 정리해서 소개해드릴 기회 있으면 그때 한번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